미리암.
미리암.
자, 선물 골라가세요. 자기가 골라가시면 됩니다.
미리암.
자, 임신하시고 나서 그 태동이, 동섭이, 지섭이, 요섭이, 우리 축복이까지 누가 제일 많이 움직여요?
다 오라 그래.
축복이가 제일 많이 움직인대요. 딸입니다. <laughs> 기대해 주시고. 네, 기대해 주시고. 그러면 몸무게가 제일 많이 늘어나게 한 아가는 누군가요?
동섭이요.
동섭이. 첫째가 동섭인데 몇 킬로 실례하시면 몇 킬로 찌셨는지. 이십삼 킬로. 나는 이십삼 킬로보다 더 쪘었다, 임신했을 때. 하시는 분.
우리 효림이. 아닌가?
제가 더 많이 찌신 분 있으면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이십이 킬로그램 세 번 쪘습니다.
아, 세상에.
자, 선우 집사님 배를 한번 빌려주세요. 배 하지 마. 제가 아까 약속을.
네.
네. <laughs> 뭐냐면
저 배 얼마 안 나가요.
배가 엄청 예뻐요. 딸 배라 그런지 배가 너무 예쁜데. 자, 저기 힘 빼시고. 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읽, 읽는 거지? 아, 이쪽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배만 그래요. 허리는 얇아요.
백, 백오 하고 아니 아닌데 그럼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것 같은데.
백팔. 아니야, 아니야. 목사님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백? 이랬어요. 백칠?
단위를 모르는 거예요, 엄마? 진짜 왜 가져오셔?
자,
백을 넘는 치수를 처음 봐서 그래.
어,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 숫자를 어떻게 읽어야 돼?
백 이상을 못 읽어요. 구십구까지만.
백오예요? 자, 참고로 우리 선우 고맙습니다. 선물 하나 가져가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배를 헌신하셔서.
내가 좋아하는 채소 다지기.
자, 백오? 자, 우리 선우 집사님 날씬한 선우 집사님 백오예요. 우리 권아 집사님이 이제 삼월 말이 삼월 마지막쯤 예정일인데 맞추시는 거예요. 자, 우선 유라 집사님 도와주세요.
지금, 지금 배둘레?
배둘레.
저도 멘붕 오니까.
찬이야, 이거 좀 도와줘.
어? 뒤돌아서 우리 우리가 우리만 알아야 되니까 우리만 알아야 되니까. 자, 자 이제 맞춰보시면 됩니다.
알아요?
잠깐만.
놀라운 사실.
저 옷 위로 재서 그래요.
안 들려요. 몇, 몇 했어요?
백. 놀라운 사실.
백 땡!
나 백, 백사.
백사 땡!
백삼.
백삼 땡!
구십구.
구십팔! 나 생각났어. 나 잠시 좀. 구십구 땡! 선우 집사님보다 클까요?
날씬해.
작을까요?
작아요.
정말요?
만삭입니다. 이번 달 애기 납니다. 자, 안 하신 분.
백이십칠.
백이십칠 땡!
백십. 백십이.
백십이 땡! 아, 선호 집사님보다 크다 생각하시는 분들이죠?
아, 저 일어서는 게 편해요. 네.
선호 집사님보다 작습니다.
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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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구십오.
땡!
구십팔.
구십팔 땡!
백일.
땡!
팔십육.
땡!
구십구.
구십구 땡!
기쁨이 맞춘 것 같은데?
네?
팔십육.
백, 백일. 어, 백일. 기쁨 백일. 백일.
백, 백일래. 아니었어요.
어?
네.
잊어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백 이상은 몰라요.
아니야, 아니야. 백이. 백이.
야, 너 왜 있는데 안 올라왔어?
자, 소문 내주세요.
저도 베이비 샤워를 해야
우리 선호 집사님보다
저희 그냥 샤워해.
권아집사님 더 날씬하다고. 제가 더 작아요. 자, 이제 선물 푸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 하나씩 고르세요.
야.
자, 엄마도 고르고 오빠들도 고르고. 자, 지섭이부터 공개. 자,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자, 기저귀 가방은 제가 있습니다. 나눠주세요. 자, 또 요섭이도, 요섭이도 하나 골라. 엄마도 하나 고르셔서 풀어주세요.
요섭이가 이거
저기 뒤쪽으로 가도 돼요. 풀어주세요. 풀어놓은 거 자기가. 자,
엄마 한 개 더 해도 돼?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일어나서
자, 풀고 싶은 거 풀어주세요. 자, 리본을 풀어봐요. 리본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보이잖아. 맞아, 우리 이러고 있으면 안 보이잖아.
자, 자, 여러분 아시죠? 네. 저희 교회에서 아기를 낳으면 우리 박옥진 집사님이 손수 만들어주신 거예요.
아.
만들어주신 이불입니다. 그리고 지섭이 오빠가 보여준 것도 보여줘요. 저거는 유모차. 저거는 누구 건가요? 저 선물 오기쁨 누나가 선물합니다.
저 진짜 유모차야?
저게 장난감 유모차인데 기쁨이를 어렸을 때 한결이를 한결이 아기 때 거기다 세웠어요. 자, 요거는 우리 봉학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와우. 오.
옷도 오빠가 풀러봐.
오.
자, 열심히 오빠들 풀어주세요. 엄마도 풀어주세요. 자, 이거는 이거 이효림 집사님. 자, 이효림 집사님 보여주세요. 뭔지 우리 궁금해요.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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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귀여워. 아, 베개 베개. 와, 고맙습니다. 이거는 우리 봉학쌤이 해주신 베개입니다. 또, 또 풀어주세요.
와, 많습니다, 막.
애들 너무 신나네.
장경수 권사님.
떨어졌는데
자, 막간을 이용해서 퀴즈.
때는 선물 뜯는 걸 맞던
어.
어, 인형이다.
성경 인물 중에 장사를 제일 잘하는 사람. 성경 인물 중에 장사를 제일 잘하는 사람.
정답.
안 돼요.
왜요?
알잖아요. 정답.
뭘 사라.
정답. <laughs> 자, 하나 고르세요. 사라, 사라. 여기 선물 뭐예요?
왜 이렇게 시원해?
자, 이 선물은 누가 주셨는지 이름이 없었어요.
인형.
아, 아, 막강 권사님.
아, 이거.
막강 권사님.
아, 이거 유라 집사님 거.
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정경수 권사님께서 이렇게 로션 세트.
유라 집사님.
유라 집사님, 와.
와. 야, 펴봐요. 이렇게 한번 펴봐.
아!
어, 미니스커트인데?
야, 뭐야? 자.
아니,
자.
근데 저기 딸 맞죠?
아, 이랬는데 아들 나오면 안 돼요.
딸 맞죠? 어, 딸 맞죠? 우리 희원이도 딸인 줄 알았어요.
낳기 전까지, 한 달 전까지.
그러니까 조영진, 어, 조영진.
아, 이거요. 너무 예쁘다.
어디서 꺼냈어?
자, 이거는 영진쌤. 영양제, 엄마를 위한 영양제인 것 같은데.
오, 센스쟁이.
영진쌤.
어. <laughs>
이래서 영진쌤, 영진쌤 하는구만.
뭐야, 이건 누구예요?
이게 뭐지?
이건 누굴까요? 누굴까요? 뚜껑이 있으면 알 텐데.
어, 이쁘다.
오빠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얘들아, 뚜껑 찾아봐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다시.
자, 또 보여주세요. 요거는, 요거는 김순아 권사님께서 주신 아가 옷이에요. 아가 내복.
귀여워.
아가 내복 있습니다.
내복.
와, 선물이 너무 많아서 다 엎어지고 난리가 나는 이런 기쁜 행복이.
어머.
자,
저건 또 뭐야?
자, 열었던 걸 잘 집어넣어야 돼. 이것도 오빠가 보여주세요. 누군지. 요거는 지수미 집사님. 지수미 집사님.
와우.
모자까지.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은 뭐죠? 오선여 집사님은 모빌, 모빌. 자, 이제 다 풀어봤나요?
아, 저게 뭐지?
자, 여기 봉투도 있습니다.
혹시 보람 집사님 다음 다음 타자야?
아, 아니에요.
무서운 말씀 하지 마세요. 반응이 크네요. 이거는 한결이 희원이 오빠가 하나씩. 콩콩이 양말하고 머리핀입니다.
셋째 낳고 싶은 사람들 많을 것 같다.
자, 우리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잠시 쉬어갈게요. 자, 선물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거 하나만 남았네. 자, 오빠들한테 질문이 있어서. 도현쌤 선물, 도현자매 우리. 자, 턱받이, 턱받이입니다.
오. <laughs>
감사, 감사. 그리고요, 저기 보시면 박스로 있어가지고요.
오.
이쪽에 보시면 이순실 권사 편지도 다 쓰셨어요. 이순실 권사님, 김덕래 권사님, 강영순 권사님 저기 계시는 강영순 권사님.
와.
그 다음에 요거는 보소 집사님.
오.
무지개?
이거 한번 뭐 있는지 한번.
뭐야? 샤워 핸들.
이게
이야, 이건
와. 오, 예뻐.
네, 그리고 저쪽에 교회에서
와우.
네. 예, 요거 교회에서 기저귀 두 박스. 그다음에 유진 집사님 거.
뭐예요? 뭐야? 뭐야? 뜯어봐야겠다.
자.
와.
와우.
오케타니.
자, 남자분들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걸 이렇게 배에 끼고 아기를 안고 있는 거.
아.
제가 아기 낳을 땐 이런 게 없었습니다. 참고로. 너무 편하죠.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제 우리 주인공들 앉아주시고. 오빠들 앉아봐요.
그래도 제 선물이 제일 좋지요.
자.
야채 다지기.
자, 자, 우리 동섭이한테 물어볼게요.
안 돼.
동섭아, 동생이 넷째가 생겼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여자 애기인 걸 알고는 어땠어요? 어? 어? 어땠어요? 그럼 그 답은 지섭이가 어땠어요?
솔직하게.
여자 동생이라서 어때?
놀랐어요.
놀랐어요? 진짜? 요섭이! 그럼 축복이 태어나면 어떨 것 같아요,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이유가 궁금한데. 왜?
축복이가 커서 저 때릴 것 같아요.
뭐라고 뭐라고?
축복이가 커서 저기 때릴 것 같아요.
아, 축복이가 커서 자기를 때릴 것 같아서.
어, 어.
자, 좋은 오빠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 난 좋은 오빠가 될 거예요.
역시 둘째 오빠.
역시 둘째 오빠. 그럼 나는
좋은 오빠는 어떻게 하는 건데?
네?
좋은 오빠는 어떻게 하는 거야?
울 때 안아주고
어. 울 때 안아주고 예뻐해주고 그러면 되겠지, 그치?
아, 예쁜
예쁜 말 해주고.
예쁜 말 해주고 예쁜 말 해주고.
말. 오, 써.
어. 아니, 축복이 아무도 괴롭히지 못할 것 같아. 이 세 오빠들이 있어서. 그쵸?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이제 우리 퀴즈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사님 혹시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 마흔한 살이시래요. 그리고 이제 수술로 아기를 낳을 거거든요. 삼월 말쯤에 위에서 건강한 아가 잘 나올 수 있도록 넷째니까 기도해 주세요. 자, 마흔한 살이신데 어, 퀴즈. 가장 나이 많은 여성이 지구상에서 임신한 것에 대한 기록이 있대요. 기록된 걸로. 몇 살일까요?
저거 성경 아니야?
육십칠 세.
어, 근접한데 땡.
성경 하면은 오백칠십.
육십오 세.
땡.
아니, 하여튼 육십 대, 육십 대 넘었어.
딩동댕. 아, 미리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 미리 알고 있어. 미리암이야. 자, 그럼 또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칠십이에요. 그 뉴스에 나오긴 했는데.
자, 막내 요, 요섭이의 나이. 손 들고 얘기해주세요. 요섭이 나이 몇 살일까요? 일곱 살, 몇 살이에요? 아, 땡! 아까 누구 여자 한결이 오빠. 자, 한결이.
여기 꺼.
자.
아니 그냥 가. 이 끝이야.
어, 우리 권아집사님 굉장히 예쁘시거든요.
네.
아빠도 되게 멋있으세요.
아.
아빠 연예인 중에 한 명으로 한다면 누구 닮았니? 연예인 중에 아빠 누구 닮았다. 우리는 얼굴을 몰라.
본 적이 없는데.
마동석 닮으셨대요. 자, 그러면 상상을 하신 다음에 엄마 얼굴 살짝, 얼굴 살짝 보여줘, 엄마.
자, 어, 미리 물어- 여쭤봤는데 엄마의 어떤 신체와 아빠의 어떤 어디를 닮았으면 좋겠는지 맞춰주시는 거예요.
누가 골라야지. 아, 퀴즈예요?
자, 네, 하나만 맞춰도 됩니다. 엄마의 어디, 아빠의 어디. 둘 중 하나만 맞춰도 선물 드릴게요.
엄마의 눈과 피부.
너무 포괄적이어가지고 정답이 어렵나요?
정, 정답.
피부. 오.
엄마의 눈. 자, 마동석처럼 생겼어. 이제 다른 분 안 받아보신 분 한번 맞춰주세요. 아빠의 마동석처럼 생겼어. 아빠의 어디를 닮았으면 좋을까요?
코.
땡. 얼마 안 남았어. 안 맞히신 분. 안 맞히신 분 중에.
입술인가 보다.
자, 눈치껏 알아서.
<laughs>
맞아요. <laughs> 도톰한 입술이었나 봐요.
이게 왜 맞아?
자.
새가 다 맞히네.
아, 너무 잘하시는데. 자, 안 맞추신 분들한테 선물을 제가 아직 남아서. 아, 신, 어, 신생아에게 어떤 감각이 가장 먼저 개발될까요? 저 시각? 땡. 미각. 청각. 청각 누구예요? 봉학생. 청각.
오.
그리고 저 돌아가실 때 나중까지 가장 오래 남아있는 것도 청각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청각이 먼저 개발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어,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혹시 있으시다면?
이게 뭐야? 스파킹 버터. 그냥 물병 같은데. 그건 뭐람?
제가 매, 혼자서 거의 성이 되는 키니까 혼자서 애들 케어하는 게 이제
음. 되게 예쁘게 아이들 밥을 다 이렇게 만들어서 해주시거든요, 우리 집사님. 이제 네 개의 접시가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 집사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남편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혼자서 내 아이들을 케어할 때 건강하게 잘 케어할 수 있도록 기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저 되게 유명하신 분이 축복의 말 해주시려고 준비해 오셨거든요. 서유진 집사님. <laughs>
오, 어, 유명해. 근데 뭘로 유명해요?
미모로, 미모로.
아, 예쁜 걸로? 아.
예쁜 걸로.
미모로 하면 효림 집사님 아닌가요?
<laughs> 세뇌당했어. <laughs>
아, 건아에게 하나님 아버지 건아에게 이 땅의 기초 공동체인 가정을 꾸려주심으로 인해 사랑스러운 삼형제와 이쁜 축복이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들 삼형제와 축복이가 주님이 사랑하시는 엄마 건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배우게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음, 돌아보니 건아를 알게 된 게 벌써 십삼 년이 되, 흘렀네. 음, 편지를 쓴 거예요, 제가. <laughs> 그중 거의 반을 너와 함께 믿음 생활하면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어. 늘 순수한 마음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너를 보면 하나님이 진짜 권아를 많이 사랑하고 계시다는 생각들이 늘 들어. 어, 왜 이렇게 떨리지? <laughs> 앞으로 태어날 축복이도 엄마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준으로 살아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이, 축복의 통로가 되길 항상 바라고 기도드릴게. 축복아 건강하게 태어나고 행복한 가정 안에서 쑥쑥 자라서 세 명의 평생 보디가드인 동섭이, 지섭이, 요섭이 오빠들과 함께 우리 오래오래 끝까지 조각목 교회에서 믿음 생활 같이 하자. 권아 가족 모두 사랑하고 어, 권아의 이런 행실로 인해서 오늘 말씀처럼 남편도 곧 같이 믿음 생활 하길 기도해 줄게. 사랑해.
아멘.
오, 유명한 사람.
유명한 어렵게 오셨습니다.
오.
그리고 혹시 준비 지금 안 해오셨지만 그래도 축복의 말 해주시고 싶으신 분 혹시 있다면 있다면 우리 집사님 교회 오시면 앉으면 바로 눈물이 바로 눈물이 나오세요. 제가 뒤에서 항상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뒷모습을 보면 은혜 받으시는지 배고프신지까지 보일 정도거든요. 우리 집사님 항상 앉으면 <laughs> 뒤에서 팔이 이렇게 움직이세요. 그래서 아버지 앞에 오셔서 더 많이 우시, 웃으, 저, 우시고 또 더 많이 웃으시는 우리 집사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사님과 축복이와 우리 세 아들을 통해서 사랑하는 남편도 아버지 앞에 나오는 큰 축복을 받기를 저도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많은 선물을 이제 가지고 가실 텐데 아마 이 선물보다 마음에 더 기쁨이 더 크실 것 같아요. 그렇죠? 감사 인사 한번 해주시고 저희가 사진이 남는 거니까 지금 더 게임하고 뭐 이러기에는 좀 그래서 저 안에서 사진 꼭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 기억나게. 지금 정신없어 누구 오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 안에 가서 사진 꼭 같이 찍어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 인사.
아, 진짜 너무 많은 선물과 또 이렇게 함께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축복이를 통해서 더 많은 저같이 새, 새 생명을 얻고 새 옷을 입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어, 선한, 선한 영향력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laughs> 더 어, 봉사하고 더 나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축복기도 해주시고.